네. 할 수 있고 말고요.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일하자, 일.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좋아요, 좋아. 할 수 있고 말고요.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작업 완료. 작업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요? 준비 완료. 네. 준비 완료. 기꺼이 합조. 작업 완료. 네. 무슨 일이죠? 준비 완료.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일하자, 일.
내 검이 복수를 원한다. 어떤 임무지? 명을 따르겠다. 무슨 일인가? 병을 기다리겠다. 알겠다.
안녕하셔.
금이 더 필요합니다.
오,
천천히 둘러보라고.
작업 완료.
어떤 임무지? 그래. 오,
작업 완료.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떤 임무지? 명을 따르겠다. 알겠다. 그래. 훌륭한 선택이고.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명을 기다리겠다.
네.
무슨 일인가? 어떤 임무지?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좋아요,
명을
아군이
좋아.
기다리겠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목숨을 어디에?
훌륭한 선택이군.
네?
오, 그래, 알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을 따르겠다.
뭘 원하십니까?
무슨 일인가? 그래, 해야! 훌륭한 선택이군.
대장님,
명을 기다리겠다.
내 목숨을 어디에?
오, 알겠다. 명을 따르겠다. 알겠다. 그래, 훌륭한 선택이군. 명을 따르겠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무슨 일인가? 알겠다.
네, 수호부.
어떤 임무지?
내 목숨을 어디에?
오, 무슨 일인가?
뭘 원하십니까?
명을 기다리겠다.
대장님, 금이 더 필요합니다.
어떤 임무지? 그래, 훌륭한 선택이군. 무슨 일인가?
네? 적적.
명을 기다리겠다. 명을 따르겠다.
어? 내 목숨 뭘 원하십니까?
어떤 임무지?
대장님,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오, 무슨 일인가?
뭘 원하십니까?
명을 기다리겠다. 오,
네, 죽일 시간이다.
어떤 임무지? 내 검을 받아라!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어? 죽일 시간이다.
어떤 임무지?
대장님, 녹타르, 업그레이드 완료.
명을 기다리겠다.
뭘 원하십니까? 이제 죽어라. 네?
오, 명을 따르겠다.
어?
무슨 일인가?
내 목숨을 뭘 원하십니까?
오,
적적.
무슨 일인가?
네? 대장님?
병을 기다리겠다.
어? 금이 더 필요합니다.
어떤 임무지?
네?
훌륭한 선택이군.
대장님?
알겠다. 오, 그래. 그래.
뭘 원하십니까? 수호부.
어떤 임무지? 무슨 일인가?
네?
병을 기다리겠다.
어? 대장님?
오,
뭘 원하십니까? 연구 완료.
네. 할 수 있고 말고요.
병을 기다리겠다.
뭘 원하십니까?
무슨 일이죠? 좋아요, 좋아.
무슨 일인가?
네?
어떤 임무지?
어?
알겠다. 내 검을 받아라.
대장님?
오,
네? 대장님? 어?
어떤 임무지? 병을 따르겠다.
뭘 원하십니까? 다부. 어?
병을 기다리겠다.
네?
무슨 일인가? 훌륭한 선택이군.
뭘 원하십니까?
작업 완료.
어떤 임무지? 그래. 훌륭한 선택이군.
대장님? 록타.
작업 완료.
무슨 일인가?
뭘 원하십니까?
오, 병을 기다리겠다. 병을 기다리겠다.
어?
어떤 임무지?
네?
오, 알겠다. 무슨 일인가? 병을 기다리겠다. 오,
대장님? 록타르.
어떤 임무지?
네? 어?
무슨 일인가? 명을 따르겠다. 병을 기다리겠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더 필요합니다.
어디 뭘 원하십니까?
어떤 임무지? 오,
대장님?
무슨 일인가?
병을 기다리겠다.
네? 다부.
어떤 임무지?
대장님.
무슨 일인가?
어? 금이 더 필요합니다.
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뭘 원하십니까?
어떤 임무지? 병을 기다리겠다.
대장님.
미래는 우리를
무슨 일인?
뭘 원하십니까?
기다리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슨 일인가?
조언이 필요한가?
도움이 필요한가요?
어떤 임무지?
조언이 필요한가?
어?
오,
네?
병을 기다리겠다.
내 목숨을 호드에.
훌륭한 선택이군. 명을
보는 게 곧
대장님.
따르겠다.
믿는 걸세.
그래, 알겠다. 훌륭한 선택이군. 알겠다.
어?
내 눈은 뜨여있네.
오, 병을 따르겠다. 어떤 임무지? 그래, 그래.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병을 기다리겠다.
내 눈은 뜨여있네. 그렇게 하지. 그렇군.
무슨 일인가?
조언이 필요한가?
뭘 원하십니까? 수부.
병을 기다리겠다.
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업그레이드 완료습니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확실하겠지.
아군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뭘 원하십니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적적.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작업 완료.
기다리고 있다. 내 활은
네?
내 눈은 뜨여있네.
준비됐다. 원한다면 간다.
어?
내 증오를 이끌어라.
대장님? 뭘 원하십니까?
산자들은 조심할지어다.
어?
조언이 필요한가?
그리해주지.
대장님?
내 고통을 끝내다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더 필요합니다.
조심하게.
내 검이 복수를 원한.
조심하게.
무슨 일인가? 어떤 임무지? 알겠다. 훌륭한 선택이군.
내 눈은 뜨여있네.
어떤 임무지?
네? 나...
내 검을 받아라. 오, 병을 기다리겠다.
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 병을 기다리겠다.
명을 따르겠다.
연구 완료.
알겠다. 그래.
조언이 필요한가?
어떤 임무지?
내가 도와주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오, 명을 따르겠다.
산자들은 조심할지어다.
훌륭한 선택이군.
조언이 필요한가?
내 목숨을 어디?
확실하겠지.
무슨 일인가?
내가 도와주지.
명을 기다리겠다. 어떤 임무지? 어떤 임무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명을 기다리겠다. 오, 알겠다. 훌륭한 선택이.
내 증오를 이끌어라.
내 눈은 뜨여있네. 그렇군.
무슨 일인가? 명을 따르겠다. 그래, 알겠다. 훌륭한 선택이. 명을 따르겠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활은 준비됐다.
무슨 일인가? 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눈은 뜨여있네. 그렇게 하지.
어떤 임무지? 내 검을 받아라. 그래.
조언이 필요한가?
병을 기다리겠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조심하게.
오, 훌륭한 선택이군.
폭풍과
무슨 일인가?
내
대지와 불이여,
내 고통을
눈은 뜨여있네.
불러서 대족장.
끝내다오.
하라.
어떤 임무지? 알겠다.
조언이
무엇이
산자들은
필요한가?
필요하오?
조심할지어다.
뭘 원하십니까?
무슨 일이오?
병을
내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겠다.
증오를
기다리네.
나를 인도하시오.
이끌어라.
오,
보는 게 곧 믿는
내가 도와주지.
병을 기다리겠다.
걸세.
무슨 일이오?
내 활은 준비됐다.
어떤 임무지?
내
나를
운명이 우리를
고통을
인도하시오.
기다리네.
끝내다오.
그렇군.
불렀소
고통이
어떤
대족장.
끝나긴 할까?
임무지?
보는 게
내 활은 준비됐다.
내 부름에 무슨 일이오? 현명한 선택.
병을 기다리겠다. 병을 따르겠다.
내 증오를 이끌어라.
오,
내 눈은 뜨여있네.
내가 도와주지.
나를 인도하시오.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인가?
무엇이 필요하오?
산자들은 조심할지어다.
불렀소 대족장.
오,
내
보는 게 곧
폭풍과
고통을
믿는
대지와 불이여,
끝내다오.
걸세.
병을 기다리겠다.
인도하시오. 내 부름에 응하라.
조언이 필요한가?
내 증오를 이끌어라.
훌륭한 선택이군.
불렀소 대족장.
무슨 일이죠? 일하자, 일.
무슨 일인가? 명을 따르겠다. 어떤 임무지? 그래. 알겠다.
내가
운명이 우리를
무엇이 필요하오?
도와주지.
무슨 일인가?
기다리네.
무슨 일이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기꺼이 합조.
내 눈은
내 고통을
무엇이 필요하오?
뜨여 있네.
끝내주지.
보는 게 곧
산자들은 조심할지어다.
훌륭한
내 활은 준비됐다.
무슨 일이? 그래. 명을 따르겠다.
내 눈은 뜨여 있네.
작업 완료.
명을 기다리겠다. 명을 받아라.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임무지.
조언이 필요한가?
병을 기다리겠다.
내 증오를 이끌어라.
무슨 일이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나를 인도하시오.
어떤
내가
보는 게 곧
임무지?
도와주지.
믿는 걸세.
알겠다.
내 활은 준비됐다.
무슨 일인가?
내 눈은 뜨여 있네.
산자들은 조심할지어다.
무슨 일인가? 그래. 훌륭한 선택이군. 알겠다. 명을 따르겠다. 명을 따르겠다. 오,
내가
내 눈은 뜨여
무슨 일이오?
도와주지.
있네.
어떤 임무지?
조언이 필요한가?
산자들은 조심할지어다.
병을
보는 게
불렀소
기다리겠다.
곧 믿는 걸세.
대족장.
훌륭한
내
나를
선택이.
고통을 끝내다오.
인도하시오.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할 수 있고 말고요.
무슨 일인가? 알겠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조언이 필요한가?
금이 더 필요합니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폭풍과 대지와 불이여, 내 부름에 응하라.
그렇게 하지.
금이 더 필요합니다.
내 눈은 뜨여 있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병을
운명이 우리를
내 활은 준비됐다.
기다리겠다.
기다리네.
무엇이 필요하오?
내 증오를 이끌어라. 이 고통이 끝나긴 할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눈은 뜨여 있네.
산자들은 조심할지어다.
나를 인도하시오. 폭풍과 대지와 불이여,
무엇이 필요하오?
오,
조언이
내 활은
내 부름에 응하라.
필요한가?
준비됐다.
어떤 임무지? 그래. 병을 기다리겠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증오를 이끌어라.
무슨 일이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떤 임무지? 오,
내 눈은
내
불렀소
무슨
뜨여 있네.
고통을
대족장.
일인가?
끝내다오.
병을 따르겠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가 도와주지.
병을 기다리겠다. 알겠다.
내가 도와줘.
훌륭한 선택.
산자들은 조심할지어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고통을 끝내다오.
운명이 뜨여 있네.
원한다면
그래, 명을 따르겠다.
조언이 필요한가?
내 증오를 이끌어라.
조심하게.
어떤 임무지? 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오? 호드를 위하여.
무슨 일인가? 명을 기다리겠다.
작업 완료.
내 활은 준비됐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슨 일인가? 알겠다. 명을 기다리겠다. 훌륭한 선택. 알겠다. 명을 따르겠다.
내 눈은 뜨여 있네.
훌륭한 선택이군.
조언이 필요한가?
내 증오를 이끌어라.
어떤 임무지? 그래.
금이 더 필요합니다.
오, 훌륭한 선택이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고통을 끝내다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확실하겠지. 그렇군.
무슨 일인가? 명을 따르겠다.
불렀소 대족장. 그리하겠소.
내 목숨 어디에?
폭풍과 대지와 불이여,
명을
내가
내 부름에 응하라.
기다리겠다.
조언이 필요한가?
어떤 임무지?
산자들은 조심할지어다.
무슨 일인가?
내 눈은 뜨여 있네.
오,
내 활은 준비됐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명을 기다리겠다.
내 활은 준비됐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어떤 임무지?
내 고통을 끝내다오.
명을
운명이 우리를
폭풍과 대지와
기다리겠다.
기다리네.
불이여, 내 부름에
그래.
내가 도와주지.
응하라. 인도하시오.
내 증오를 이끌어라.
무엇이 필요하오?
무슨 일인가?
조언이 필요한가? 내 눈은 뜨여 있네.
산자들은 조심할지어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어떤 임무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활은 준비됐다.
내 목숨을 어디에?
오,
산자들은 조심할지어다.
내 눈은 뜨여 있네.
원한다면
조언이 필요한가?
어떤 임무지?
내 증오를 이끌어라.
무엇이 필요하오? 폭풍과 대지와 불이여,
불러서 대족장.
명을
운명이 우리를
내가
기다리겠다.
내 부름에 응하라.
기다리네.
나를 인도하시오.
오,
무슨 일이죠?
금이 더 필요합니다.
일하자, 일.
무슨 일인가?
내 눈은 뜨여 있네.
무슨 일이오?
병을
끝내다오.
알겠소.
기다리겠다.
준비 완료.
알겠다. 그래, 알겠다. 내 검을 받아라. 훌륭한 선택이군. 명을 따르겠다. 알겠다.
준비 완료.
훌륭한 선택이군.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그렇게 하지.
어떤 임무지?
준비 완료.
내 검을 받아라. 명을 따르겠다. 명을 따르겠다. 그래. 알겠다.
작업 완료. 준비 완료.
훌륭한 선택이군. 그래, 알겠다. 훌륭한 선택이군.
조언이 필요한가?
무엇이 필요하오?
끝내다오.
금광이 곧 고갈될 것입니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무슨 일인가? 명을 따르겠다.
내 눈은 뜨여 있네.
무슨 일인가?
보는 게 믿는 걸세.
어떤 임무지? 알겠다. 훌륭한 선택. 훌륭한 선택이. 무슨 일인가? 그래, 알겠다.
조언이
불렀소
산자들을
필요한가?
대족장.
조심할지어다.
오, 병을 기다리겠다. 어떤 임무지? 병을 기다리겠다. 어떤 임무지?
내 눈은 뜨여 있네.
내 증오를 이끌어라.
무슨 일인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활은 준비됐다.
오, 명을 따르겠다. 어떤 임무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목숨
폭풍과 대지와 불이여, 내 부름에 응하라.
병을 기다리겠다. 무슨 일인가?
내 눈은 뜨여 있네.
내 고통을 끝내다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슨 일인가?
조언이 필요한가?
산자들을 조심할지어다.
나를 인도하시오.
오, 명을 따르겠다. 그래, 훌륭한 선택이군.
내 목숨을 호드에.
폭풍과 대지와 불이여, 내 부름에 응하라.
명을 기다리겠다.
무슨 일이요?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네.
어떤 임무지? 무슨 일인가? 어떤 임무지?
음,
폭풍과 대지와 불이여, 내 부름에 응하라.
훌륭한 선택.
대지와 불이여, 내 부름에 응하라.
명을 기다리겠다.
영웅 쓰러졌습니다. 금광.